자, 반갑습니다. 저는 영어교육의 인생을 건 윌리엄입니다. 오늘은 윌릭스 그래머 부정사 1강 그 해석 강좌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을 끝으로 저희가 술어동사에 관한 여러 가지 개념들을 구체적으로 좀 알아봤다면 이번 시간에는 그 술어동사에 반대되는 개념이었다. 그래서 그 준동사에 관한 개념들을 구체적으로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준동사라고 얘기를 한다면 크게 네 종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죠. 그러니까 to 동사원형, to부정사라고 부를 수 있는 to 동사원형이 있고 동사원형, ing, pp. 그래서 이번 시간부터는 저희가 정말로 많이 마주치긴 했지만은 그 뜻이나 그 용법 자체가 굉장히 애매했던 그 준동사들에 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보게 된다. 이렇게 수업 시간에 소개를 시켜드렸고, 그 중에서 제일 첫 번째로 여기에 나와 있는 to부정사부터 우리가 꼼꼼히 한번 정리를 해나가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수업 시간에도 말씀드렸는데 이 to부정사 개념 자체가 굉장히 방대한 개념이다 보니까 저 또한 이 수업 자체를 두 가지 파트로 나누어서, 그러니까 to부정사 파트 자체를 두 등분으로 나누어서 한번 진행을 해보겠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뭐 이번 시간은 그렇게 어렵지 않았죠. 그러니까 to부정사에 관한 그 개념들에 관해서 제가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드렸는데 수업 시간에도 그리고 지금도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to부정사에 대한 개념을 제대로만 이해하면은 앞으로의 내용이 어렵지가 않다. 그런데 그 이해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복잡하지도 않다. 언어적으로 봤을 때는 단 두 문장만 여러분들 언어적으로, 정말로 언어적으로 이해만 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수업 시간에 말씀드렸던 to부정사에 관한 기초적인 개념들을 한 번 더 이번 시간에 복습을 좀 해드리고요. 그런 다음에 문장을 간단히 보고 맞춰보도록 할 겁니다. 나와 있습니다. 플러스 부분에. 그러니까 to부정사란 무엇인가? to부정사는 뭔데? 에 관해서 좀 제대로 좀 정리를 해달라 말씀드렸죠. 여기에서 이 to부정사라는 것은 그쵸, 품사가 정해져 있지 않았다. 품사가 정해져 있지 않은 품사를 우리는 to부정사라 부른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뭐 이 정도 얘기는 저뿐만 아니라 다른 강사분들도 다른 교수분들도 다 하는 말이긴 한데 품사가 정해져 있지 않은 품사를 부정사라 한다 라는 것인데 이것을 좀 더 언어적으로 이해를 해보자. 제가 수업 시간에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 가지 비유적인 어떤 표현들을 다 동원을 해드렸습니다. 다시요. 정해져 있지 않은 품사, 품사이긴 한데 집중하셔야 돼. 품사이긴 한데 그 품사가 정해져 있지 않은 품사다. 이게 무슨 소리냐 하지 마시고 제가 여러분들의 인생에 한번 대입을 해달라 이렇게 말씀드렸죠. 제가 그러면서 여러분들께 어떤 질문을 좀 드렸냐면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을 하고 싶습니까? 여러분들은 커서 또는 지금 직업으로서 여러분들은 무슨 일을 하고 싶습니까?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아직 안 정하신 분들이 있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내가 좀 커가지고 아니면 추후에 내가 무슨 일을 해야 될지 아직은 안 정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어떤 논리를 전개시켜드렸냐면 잘 들으세요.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아직 안 정해져 있다는 것은 무엇이든 할 수 있다 라는 논리로 발전한다고요. 다시요. 여러분들, 내가 어떤 직업을 종사하고 어떤 직업을 내 주 직업으로 삼을지 아직 안 정했다는 것은 어떠한 직업이든 앞으로 무슨 직업이든 할 수 있음을 의미한다 라는 것처럼 이 to부정사도 품사가 아직 안 정해져 있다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 어떤 품사로든지 쓰일 수가 있다라고 논리 발전을 시켜드렸다고. 다시요. to부정사에 대한 그 개념 자체는 딱 두 줄이면 끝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두 줄에 관한 그 언어적 표현 자체만 논리적으로 받아들이고 언어적으로 이해하시면 끝나는 문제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to부정사라는 것은 품사가 정해져 있지 않은 품사야. 근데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앞으로 어떤 품사로든지 쓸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한다고요. 여러분들 지금 이 언어적 표현 자체가 이해가 안 되신다면 현장에서든 또는 수업에서든 저한테 계속 계속 물어봐 주십사 부탁을 드릴게요. 그래야지 앞으로의 이 to 동사원형의 여러 가지 문법들이 굉장히 쉬워진다 말씀드릴게요. 다시 제가 논리를 다시 한 번 더 전개시켜드리면 to부정사는 아직 품사가 안 정해져 있어서 여러분들이 쓰고 싶은 대로 어떤 품사로든지 쓰면 돼 라고 했을 때 그 어떤 품사의 목록에는 무엇이 있느냐 라고 한다면 총 세 가지의 품사가 있다. 대표적인 품사가 있다 말씀드렸다고요. 기억나십니까? 자, 그래서 명사처럼 쓰일 수 있고요. 또는요, 형용사처럼 쓰일 수 있고 또 부사처럼 이 to 동사원형은 to부정사는 쓰일 수 있다 말씀드렸다고요. 다시 한 번 더. 어떤 품사로든지 쓰일 수 있다라는 것은 대표적인 품사, 명사처럼, 형용사처럼 또는 부사처럼 쓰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됐죠? 자, 그러면 명사처럼 이 to 동사원형을 쓴다는 것은 어떤 의미냐? 그쵸? 바로 명사처럼 주어 자리에, 목적어 자리에 또는 보어 자리에 쓰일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되셨죠? 자, 다음에 형용사처럼 쓸 수 있다는 것은 바로 명사의 수식어로 쓸 수 있고, 됐죠? 또는 보어로도 쓰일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한다고 말씀드렸고, 부사처럼 쓰일 수 있다는 건 이 부사라는 품사는 명사 빼고 다 꾸미는 품사로서 특히나, 그쵸, 동사를 꾸며주는 말이다. 이런 식으로 to 동사원형은 마치 명사, 형용사, 부사처럼 쓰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서 이 처럼이라고 제가 붙여드렸는데 다른 문법서나 그리고 저의 문법서에는 적이다, 명사적 용법, 명사처럼 쓰는 그러한 용법이다, 또는 형용사적 용법, 이런 식으로 적이다로 표현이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다고요. 됐죠? 자, 여기에서 우리가 좀 봐야 될 것은 명사처럼 쓰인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는 주로 해석이 어떻게 되느냐? 그치, 하는 것이라고 되는데 이 부분에 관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하필 것이라고 해석을 할까? 이해되었습니까? 자, 그러면서 어떤 질문을 좀 드렸냐면은 이 것이라는 것 자체가 명사다운 해석이다 말씀드렸다고요. 그것, 저것 할 때 그 것은요, 명사답게 해석하는 말이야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도 그럴 것이 to 동사원형 자체를 명사처럼 쓴다면서, 그러면 우리가 해석 시에도 한국어적으로 받아들일 때는 그치, 마치 명사처럼 것이라고 해석을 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다고. 이것은 검증을 해보면 되는 문제인데 왜 이 것이 명사냐라고 했을 땐 명사는 주어, 목적어 등등으로 쓴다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서 것은이 말이 되잖아. 것을도 말이 되죠. 거봐. 은을 붙였을 때 말이 되고 을을 붙였을 때 말이 된다면 이것은 명사답게 해석을 하는 거지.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동시에 형용사로 넘어와서 형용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할, 하는 마치 받침 니은을 붙이거나 리을을 붙이듯 마치 형용사처럼 해석을 해주면 되는 거 아니겠냐. 즉 to 동사원형이 형용사처럼 쓰인다면 할, 하는 정도로 해석을 해달라 말씀드렸고, 그리고 부사처럼 쓰인다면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뜻이 굉장히 많다라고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부사처럼 쓰인다는 것은 받침 없이 해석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부사라고 했을 때 원초적으로는 뭐 하게 또는요 뭐뭐 히 이런 식으로 해석하지 않습니까? 여기 지금 하게라는 말과 히라는 말에서도 볼 수 있듯이 바로 받침 없이 부사답게 해석을 해주시면 된다 라고 정리를 해드렸다고. 그래서 크게는 우리가 앞으로 배울 이 to 동사원형, to 부정사는요, 명사처럼 형용사처럼 부사처럼 쓰이는데 그 기본적인 해석 골자는 명사처럼 쓰일 때는 하는 것, 형용사처럼 쓰일 때는 할, 하는 뭐 명사가 되겠죠. 그리고 부사처럼 쓰일 때는 하기 위해 정도로 해석을 한다. 이렇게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드렸다고요. 되었습니까? 자, 그러면서 굉장히 기본적인 사항들도 함께 다뤄드렸는데 이에 관해서는 문장을 보면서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뭐냐면 이겁니다. 우리가 to 동사원형, to 동사원형이라고 얘기를 할 때는 반드시 to를 쓰셔야 되고 그 뒤에는 동사원형을 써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리고 또 어떤 얘기도 드렸냐면은 전치사 to와 헷갈리면 안 된다. 얘가 만약에 전치사라면 이 전치사 to와 to 동사원형의, 즉 to 부정사의 to를 헷갈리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우리가 어떻게 구분을 하는 거 하니까 전치사 to의 경우에는 뒤따라 목적어 나와야 되고 목적어라고 얘기를 한다면 뒤따라서 그쵸, 명사가 나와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to 같은 경우에는 전치사 to와 부정사의 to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우리는 이 두 가지를 혼동해서는 안 된다. 만약에 뒤따라서 동사, 즉 동사 원형이 적혀 있다면 우리는 부정사 to라고 얘기를 해야 되고 그것이 아니라 뒤따라서 명사가 나온다면 이것을 전치사라고 얘기를 해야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죠. 되었습니까? 자, 다시 한 번 더 강조드릴게. 동사 원형 쓰셔야 된다고. 그러니까 to 뒤에는 동사 원형을 써야 된다는 건데 무슨 말이냐? to 뒤에 무턱대고 is, 뭐 are 이런 거 쓰시면 된다 안 된다? 그쵸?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럼 무엇을 써야 되냐? 그치, 원형이라고. 원형. 뭔데요? To be라고 쓰셔야 된다. 그래서 이것은 굉장히 사소한 부분이지만 실수하기가 쉬우니까 꼭 좀 챙겨가달라 말씀드렸고, 동시에 또 어떤 얘기도 드렸냐면은 to 동사원형, 소위 말해 이 to 부정사를 부정할 때 not 이런 거 쓰지 않습니까? 즉 to 동사원형을 부정할 때는 to 동사원형 앞에다가 not을 붙여서 표현을 한다. 이것도 정리를 해드렸고, 간혹 가다가 구어체, 우리가 실생활에서 그 말하는 to에서는 간혹 이 not이요, to 앞에 등장하는 것이 아니라 to 뒤에 이런 식으로 등장할 수 있지만 그냥 그대로 알아먹으면 될 뿐이지 여러분 자기 자신은 이렇게 쓰지 말고, 즉 여기 to 뒤에다가 not을 붙이지 말고 to 앞에다가 not을 붙여주십사 이렇게 쓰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구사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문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왔는데 어떤 표현이 나왔냐? 그쵸? Try to가 나왔죠. 이 try to는요 정말 단골입니다. 우리가 to 동사원형, to 부정사 이렇게 얘기를 할 때 try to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일단 뜻 한번 정리하자고요. Try to 동사원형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to 동사원형 하려고, 하려 애쓰다 정도의 뜻입니다. 이 정도로 좀 외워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제가 이 to 동사원형의 구체적인 용법에 관해서는 차차 우리가 좀 배울 거니까 여기에서는 아, to 동사원형이라는 거 이런 느낌이구나 정도만 챙겨가시면 되겠다고요. 그랬을 때 try to 한 번에 외워주십사 부탁을 드릴게요. Try to 해석은요, 하려고 애쓰다, to 동사원형 하려고 애쓰다인데 여기에 지금 to 동사원형에 앞서서 not이 딱 붙어 있으니까 하지 않으려고 애쓰다가 되겠죠. 자, 그런데 포인트는 이 문장 전체가 그쵸, 명령문이니까 하지 않으려고 애써라. 근데 무엇을요? 사용하지 않으려고, 당신의 휴대폰을, 당신의 폰 자체를 사용하지 않으려고 애써라 정도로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자, 다음 밑에 거 2번인데, 자, 2번은 결과적으로 이렇게 쓰지 말라라고 말씀드렸죠. To not fight, 이게 좀 지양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쓰면 안 된다고 말씀드리면서 결과적으로는 그쵸, to와 not의 자리를 바꿔서 not to fight 이렇게 적는 것이 맞다라고 말씀을 금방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좀 해석을 해보면 the way, 어떤 방법이죠. 근데 어떤 방법이냐? 저희가 지금 명사입니다. way, 방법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명사 맞는데 여기서 not to fight가 마치 형용사처럼 형용사적으로 형용사인 셈이라서 앞서 있는 way를 꾸민다. 이 정도로 파악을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석 어떻게 했더라? 그쵸. 할 하는 명사, 할 하는 앞명사입니다. Not to fight. 싸우지 않을 방법. not이 붙어 있으니까 싸우지 않을 방법 정도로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뭐 할 앞명사. 그래서 싸우지 않을 방법은 was, 였다가 되겠죠. 자, 비동사 나왔네요. 자, 비동사 뒤에 주격 보어입니다. 여기까지가. 그래서 여기서 이 주격 보어는 마치 명사처럼 명사적으로 명사인 셈인 to 동사원형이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고, 자, 해석 어떻게 했더라? 하는 것, 하는 것 이해되시죠? 그래서 not to meet, 뭐 하는 것이다. 만나지 않는 것이었다. 근데 누구를 만나는 거냐면 서로 서로를 정도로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분석을 좀 깔끔하게 해드리고 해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e way, 어떤 방법인데, 근데 어떤 방법이냐면 싸우지 않는 어떤 방법은 뭐뭐였는데 뭐였냐면은 하지 않는 것이었다.
됐죠? 것이었다. 이 것이라는 저의 그 해석이 굉장히 새롭게 좀 들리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바로 만나지 않는 것이었는데 서로 서로를 만나지 않는 것이었다. 됐죠? 추징해석. 싸우지 않는 한 가지 방법이 있었는데 또는 그 방법이 뭐냐면 서로 서로를 만나지 않는 것이었어. 애초에 안 싸우려면 안 만나면 돼 정도의 뜻입니다. 되셨죠? 자, 밑에 거 한번 읽어드리면 to 동사원형을 부정할 때는 그에 앞서서 not을 붙인다. 이거 좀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 하나 좀 더 제가 말씀드릴 것은 물론 나중에 우리가 명사적 용법 바로 뒷강이거든요. 그때 좀 더 구체적으로 다루겠지만 to 동사원형이 바로 명사처럼 쓰일 수 있다며, 그게 무슨 말이냐면 얘가 주어처럼 쓰일 수 있다는 거야. 이해되십니까? 이렇게 to 동사원형이 주어처럼 쓰일 때는 이 to 동사원형을 바로 단수 취급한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뒤따라서 동사를 쓰게 되면은 여기에다가 s를 붙여서 표현한다. 이 정도 챙겨가지시고 이것은 다시 한번 더 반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어가 볼게요. 자, 문제 한번 풀어보면, 자, 포인트 checkup 48입니다. 이 48번 A, B, C의 그 각 문장에서 옳지 않은 어떤 표현이 있다면 그것을 좀 더 제대로 어법상 옳지 않은 표현이 있다면 고쳐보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자, 그렇게 봤을 때 우선 A번부터 To learn a second language when people are children are easier 이렇게 돼 있는데, 자, 결과적으로 금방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바로 그겁니다. 뭐냐면 여기에서 이 to부터 어디까지 뒤따라서 children까지가 이 문장 내 주어거든요. 그랬을 때 이 주어 to 동사원형, to 동사원형을 출발하는 이 주어는 그쵸, 단수 취급을 해야 되니까 are가 아니라 s가 붙은 is가 맞다 이겁니다. 되었죠? 지금 이 부분 자체가 살짝 와닿지 않을 수도 있다면 그냥 받아들이기만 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뒤에 가서 할 거기 때문에. 여튼 to learn, 얘가 마치 명사처럼 주어 자리에 쓰여 있으니까 해석은요, 하는 것은 정도로 읽어주시면 됩니다. 됐죠? 그래서 뭐 하는 것? learn, 배우는 것은. 근데 무엇을 배우는 거냐면은 두 번째 언어, 즉 외국어가 되겠죠. 우리 입장에서는 외국어죠. 그래서 두 번째 언어를 배우는 것은 when, 뭐뭐 할 때, 얘는 접속사네요. 뭐 할 때? 사람들이 일 때, 바로 아이일 때, 사람들이 어릴 때라고 의역을 좀 해주셔도 되겠죠. 그래서 사람들이 어릴 때 두 번째 언어, 그러니까 외국어를 배우는 것은 easier, 더 쉽다 정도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고, 이때 이 er은 뭡니까? 그쵸, 비교급이죠. 그래서 더 쉽다 정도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외국어를 배우는 것은 바로 사람들이 성인 때가 아니라 어릴 때, 아이일 때, 바로 그때 배우는 것은 좀 더 쉽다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B번입니다. The professor reminded the student to not forget. 자, 여기가 틀렸죠? 네, 여기가 틀렸고 어떻게 적어야 돼요? 그쵸. Not to로 적는 것이 맞다라고 앞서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to 동사원형을 부정할 때는 앞에다가 not을 붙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not to forget to type the papers 정도가 되는데, 자, 여기에서 살짝 어려운 표현들이 많이 중첩되어 있다. 미리 한번 말씀드리고 차근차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the professor, 그 교수는 reminded. 자, 여기에서는 이 표현 자체를 꼭 좀 암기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Remind 목적어 to 동사원형, remind 목적어 to 동사원형, remind 목적어 to 동사원형, 이런 식으로 이 문장 구조의 전체가 한눈에 좀 보이셔야 되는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이 구조 자체를 꼭 좀 암기를 해주셔야 된다. 됐죠? 자, 그래서 remind 목적어 to 동사원형. 얘는 해석을 또 어떻게 하는 거 하니까 목적어는 이가로 해석을 하는 것이 괜찮다. 물론 에게도 괜찮아요. 되셨죠? 일단 저는 편의상 이가라고 해석을 할 거고 to 동사원형 자체는 여기에서 하는 것을 정도로 해석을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 놓고 보니까 뒤따라서 forget to가 나왔죠. 또 이 표현도 챙겨가셔야 돼. forget to. 지금 보면 여기도 to 동사원형이 보이고 여기도 to 동사원형이 보이고 여기도 to 동사원형이 보이거든요. 제가 여기서는 일종의 소개를 좀 시켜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이 to 동사원형이 왜 여기서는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고 여기에서는 왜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지? 그것들을 고민하지 마시고 그것들을 우리가 차근차근 좀 배울 거니까 뒤에 가서 그렇게 배울 거니까 지금 여기에서는 이 표현 자체를 좀 암기하고 익숙하게 만들자 정도로 마음을 먹어주십사 부탁을 드릴게요. 여튼 forget to는 해석 어떻게 하냐면은 할 것을 잊다, 할 것을 망각하다 정도의 뜻이거든요. 근데 이 forget to 자체가 앞서 있는 to 동사원형, remind 목적어 to 동사원형이라는 이 연어 구조에 딱 걸려 있으니까 그에 맞게끔 붙여서 읽어주시는 연습을 해주셔야 된다고. 살짝 복잡할 수 있는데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한번 해석을 맞춰가 볼게요. 그래서 그 교수는 기억나게 했다, 기억나게 했다. 바로 기억나게 했는데 학생들이 not to, 바로 잊지 않도록, 잊지 않을 것을 기억나게 했죠. 이해되십니까? 근데 뭐 하는 것을, 뭐 할 것을 잊지 않는 건데 바로 type, 여기서는 작성하다라고 할게요. type 원래 키보드 타이핑을 치다 이 정도의 뜻이거든요. 그래서 작성하다 정도가 되면 바로 그들의 과제라고 읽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들의 과제를 작성할 것을 잊지 않을 것을 학생들에게 기억나게 했다 정도의 뜻입니다. 다시 한 번 더. 그 교수는 기억나게 했지. 학생들에게 잊지 말 것을, 잊지 않을 것을 학생들에게 기억나게 한 거잖아. 여러분 잊으면 안 됩니다 라고 교수가 한 번 더 얘기를 해줬다가 되겠죠. 근데 무엇을 잊으면 안 되냐면은 바로 to type their papers, 뭡니까? 그들의 과제를 작성할 것을 잊으면 안 된다 라고 학생들에게 말을 한 것이고 학생들은 잊으면 안 되죠. 이해되셨습니까? 오케이. 그 정도의 뜻이다 라는 거 챙겨가 주시고, 자, 다음에 C번입니다. I may need to go back to work looking for my keys. 자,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부분이 틀린 거예요. 이 부분, 그러니까 to 다음에 looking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을 우리가 to look이라고 고쳐 적어주셔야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왜 그렇습니까? 지금 단계에서는 묻지 마세요. 우리가 어쨌든 이 부분에 관해서 앞으로 차근차근 굉장히 장시간 동안 배울 거니까는 우선 틀렸다 정도로만 제가 그냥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에서부터 해석을 좀 해드리면 I may, 나는 할지도 모르는데 need to, 필요할지도 모르죠. 해야 할 필요가 있을지도 모르죠. 근데 go back, 바로 돌아가야 할 필요가 있을지도 모른다. 그래서 여기서는 need to도 한번 챙겨와 주십사 부탁을 드릴게요. to 동사원형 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내가 돌아가야 할 필요가 있을지도 몰라. 근데 어디로 돌아가는 거냐면 봐봐. 여기서 to는 뭐냐면 전치사야. 그래서 직장으로 정도로 해석을 좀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직장으로 내가 돌아가야 할지도 몰라 정도로 읽어주시고 결과적으로 여기선 to look이 맞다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때 to look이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됩니다. 하기 위해. 기억나십니까? 앞에서 살짝 다루었는데 즉 부사처럼 쓸 때 받침 없이 해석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하기 위해 이렇게 해석해야 돼. 그때 우리가 하기 위해라고 해석하는 그때의 그 to 동사원형이다. 이 정도로만 챙겨가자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바로 look for. 자, 여기서 look for의 뜻은 뭐냐면 목적어를 찾다, 찾아내다 정도의 뜻인데 그래서 편의상 하나의 타동사 취급을 해주시고 그에 대한 목적어 my keys가 되겠죠. 그래서 내 열쇠들이 됩니다. 그래서 내 열쇠들을 찾기 위해 나는 직장으로 돌아가 봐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 정도의 뜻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나는 할지도 모르는데 필요할지도 몰라. 그래서 돌아가야 할 필요가 있을지도 몰라. 근데 어디로 돌아가는 거냐면 바로 직장으로. 근데 뭐 하기 위해서냐면 내 열쇠들을 찾기 위해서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느낌이 빡 오실 겁니다. 뭐냐면 to 동사원형 굉장히 다양한 부분에서 문장 내 그 다양한 부분에서 이 to 동사원형이 활용이 되는데 정말로 해석법 자체도 다양하구나. 밑에 거 한 번 더 읽어드리면 to 동사원형은 그 역할이 굉장히 다양해서 해석 방식도 굉장히 여러 가지다. 그냥 이 정도로 우리가 지금 소개를 했다, 맛보기다 정도로만 생각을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다 봤고요. 그리고 이번 시간에도 저희가 명언 한번 보고 마쳐보도록 할 겁니다. To know what is right and not to do it is the worst cowardice 정도가 되는데 이 말은 이제 공자, 그죠? 이 성인 중에서 공자가 한 말이다 정도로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우선 여기 to부터 어디까지냐면 여기는 이까지가 편의상 주어입니다. 네, 주어고요. 이에 해당하는 동사는 여기 있죠. is요. 그랬을 때 이 is라는 동사, 즉 단수 취급이 되어 있다. 좀 챙겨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대로 한번 읽어보면은 to know. 마치 이 주어 자리는 명사니까 명사처럼 그래서 하는 것 해석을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는 것. 근데 무엇을 아는 거냐면 타동사의 그 목적어요. What is right. 바로 옳은 것이죠. 또는 무엇이 옳은지 정도로 해석을 좀 해주셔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무엇이 옳은지를 아는 것. 그리고 not to do it. 자, 여기 보이십니까? 부정어 not. 그것을 하지 않는 것 정도로 읽어주시면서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and를 기점으로 중심으로 not to랑 여기 있는 to 동사원형이 병렬되고 있더라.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무엇이 옳은지를 알고 있으며 아는 것 그리고 알고 있음에도 그것을 행하지 않는 것은 전체가 주어죠. 이해되십니까? 옳은 게 뭔지를 알아. 그러니까 무엇이 옳은지를 안다고요.
됐습니까? 옳고 그름을 알고요. 어떤 행동이 옳은 행동인지를 아는데 그것을 알고는 있지만 그것을 여전히 행하지 않는 것은 뭐다? The worst. 가장 최악의. 여기서 이 worst는 bad 있죠. 나쁜이라고 해석하는 그 bad의 최상급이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장 나쁜의 뜻입니다. 가장 나쁜. 그래서 가장 나쁜 비겁함이다 정도로 해석을 좀 해주시면 되겠죠. 어떤 말을 하려는지 알 것 같죠. 그러니까 옳은 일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음에도 그것을 행하지 않은 것 있죠. 그것은 애초에 옳은 일이 무엇인지를 모르는 것보다 훨씬 더 나쁜, 그래서 가장 나쁜 어떤 비겁함이다. 이 정도의 뜻입니다. 이 말 자체를 공자가 한 것만큼 그 자체로서 좀 의미가 있죠. 그래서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았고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to 동사 원형이 무엇인가에 관한 개념부터 간단한 그 특징까지 그리고 해석법까지 간단하게 좀 알아봤다라고 생각을 해주시사 부탁을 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